미친 사람한테 내가 약이란 말 몰라? 정신병자들한테는 내가 죽어라 공부한 것들 필요 없었어. 그저 좁혀면 말을 잘 들었지.
너도 미쳤으니까 패면 말 잘 듣겠네.
잠깐! 정신병 걸린 사람들 생각도 없을 텐데 패는 게 뭐 어때서?
팔다리가 다쳐야 다친 거냐?
뭐?
마음도 다쳐.
무슨 소리냐?
너 같은 의사만 있다면 마음을 다친 사람들은 어딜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냐? 왜 또 이 멍청! 표정이 왜 안 좋냐? 친구 생각이 나서 비토끼 묻지 말고 그냥 없애줘.
도깨비가 어째서? 살려주시오.
살아있는 학생은 왜 없앴어? 카메라는 어딨어?
내가 다 잘못했어. 두 번째 서랍에 카메라가 있어.
카메라 위치도 알려줬는데 살려둘까? 아니, 태워. 미안하다. 카메라는 찾아왔는데 저승엔 못 가져갈 거야. 아니에요. 혹시 제가 잘못될 수 있어서 부모님께 영상편지 남겨놨는데 그것 좀 전해주실래요? 그래, 꼭 그렇게 할게. 고맙습니다. 김서방, 괜찮나? 괜찮아. 왜? 아니다. 돌아가자. 악귀와 싸우다 보니 악한 기운에 물들어 걱정이구나.